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시험 준비하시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아, 이 자기 인덕턴스랑 축적 에너지, 요거 때문에 머리 좀 아프셨죠? 괜찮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이 개념 아주 그냥 확실하게 끝내버리자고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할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드리는 응원 메시지로 힘차게 시작해서요. 오늘 풀어볼 기출문제, 그리고 그 문제의 정답을 찾아내는 열쇠, 마지막으로 시험장에서 딱 써먹을 수 있는 핵심 정리까지 아주 깔끔하게 진행될 거니까요. 잘 따라와 주세요.
네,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본격적으로 문제 풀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특히 독학으로 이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 두꺼운 책이랑 혼자 씨름하면서 공부하는 게 이게 얼마나 외롭고 또 힘든 길인지 저도 잘 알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흘리는 그 땀, 그 노력은요, 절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저희가 여기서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정말 힘내세요. 화이팅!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늘 우리가 아주 그냥 뿌리를 뽑아버릴 바로 그 시험 문제입니다.
자, 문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기 인덕턴스에 축적되는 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네요. 보기를 보니까 1번, 자기 인덕턴스 및 전류에 비례한다. 2번은 반비례, 3번은 인덕턴스에 비례, 전류의 제곱에 비례, 4번은 둘 다 반비례. 아, 이게 말이죠. 언뜻 보면 다 그 말이 그 말 같아서 진짜 헷갈리기 딱 좋게 만들어놨어요. 그쵸? 하지만 걱정은 붙들어 매세요. 핵심 딱 하나만 알면 이거 정말 1초권 문제입니다. 진짜예요. 자, 그럼 문제를 풀기 전에 여기에 나오는 핵심 용어부터 한번 짚고 가볼게요. 먼저 자기 인덕턴스, 우리가 기호로는 보통 대문자 L이라고 쓰죠. 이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전류가 변하려고 할 때 그걸 막 방해하는 성질이에요. 너 변하지 마 하면서 꽉 붙잡는 거죠. 일종의 전류의 청개구리 심보랄까요? 아니면 관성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아주 쉬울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축적되는 에너지. 기호로는 W를 씁니다. 이건 말 그대로 인덕터에 전류가 쫙 흐르잖아요. 그럼 그 주변에 자기장이 생기는데 바로 그 자기장 안에 에너지가 이렇게 저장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이 저장되는 에너지 W가 방금 전에 봤던 자기 인덕턴스 L이랑 또 전류 I랑 도대체 무슨 관계냐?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이 복잡해 보이는 문제의 정답을 한 방에 열어버릴 마스터키를 공개하겠습니다. 딱 이거 하나면 게임 끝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공식 W는 2분의 1 LI 제곱. 한번 따라해 볼까요? 축적되는 에너지 W는 2분의 1 곱하기 L 곱하기 I의 제곱. 다시 한 번만요. W는 2분의 1 LI 제곱. 여러분, 이 공식 하나만 머릿속에 딱 넣어두면요. 이 유형의 문제는 뭐다? 그냥 점수 거저주는 문제입니다. 무조건 맞춰야 돼요.
자, 그럼 우리가 방금 외운 이 공식 W는 2분의 1 LI 제곱 이걸로 보기들을 하나씩 한번 부숴볼까요? 자, 1번부터 봅시다. 전류에 비례한다. 맞나요? 아니죠. 우리 공식에는 그냥 I가 아니라 I의 제곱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넌 탈락. 땡. 자, 그럼 2번하고 4번 둘 다 반비례한다고 되어 있네요. 이것도 틀렸죠. 공식을 보면 L이나 I제곱이 커지면 W도 같이 커지잖아요. 이건 정비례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너희 둘도 탈락. 땡땡. 어? 그럼 남는 게 뭐죠? 네, 바로 3번입니다. 자기 인덕턴스 L에 비례하고 전류의 제곱 I제곱에 비례한다. 우리 공식이랑 아주 그냥 판박이네요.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바로 이거예요. 다른 건 혹시 까먹더라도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축적되는 에너지는 그냥 전류가 아니라 전류의 제곱, 제곱에 비례한다는 거. 출제위원들이 꼭 이 제곱 두 글자 가지고 장난을 친단 말이에요. 여기에 절대 낚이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제곱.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실제 시험장에서 딱 마주쳤을 때 바로 써먹을 수 있도록 머릿속에 착 하고 달라붙는 최종 정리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시험장에서 이 문제를 딱 만났다? 그럼 당황하지 말고 이 3단계만 기억하세요. 자, 1단계. 문제에서 축적 에너지라는 키워드를 찾는다. 오케이? 찾았죠? 그럼 2단계. 머릿속 서랍에서 W는 2분의 1 LI 제곱 공식을 바로 꺼냅니다. 됐죠? 마지막 3단계. 보기에서 L과 I의 제곱에 비례한다고 쓰여 있는 놈을 찾아서 딱 찍으면 끝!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이젠 절대 안 틀릴 자신 있죠?
오늘 우리가 코일에 축적되는 에너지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근데 사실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합격을 위해서 책상에 앉아 공부하면서 차곡차곡 쌓고 있는 여러분 자신의 에너지예요. 여러분의 그 노력이라는 에너지는요, 반드시 합격이라는 빛나는 결과로 터져 나올 겁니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여러분은 정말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